여러분들은 이 네 가지 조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부터는 세일즈 성공의 원재료인 가망고객 발굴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잠재고객과 가망고객의 차이를 알아야 돼요. 잠재고객은 불특정 다수의 모든 고객을 말하지만 가망고객은 그야말로 계약해줄 가망성이 있는, 판매 가망성이 있는 고객이에요. 이 가망고객은 기본적으로 네 가지 조건을 갖춘 사람이에요. 첫 번째, 만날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 상품에 대한 니즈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세 번째는 지불 능력이 있어야 돼요. 마지막 하나는 구매 자격을 갖추어야 가망고객이에요. 여러분들은 이 네 가지 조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부터 영업 중에서 가장 어렵다라는 보험 영업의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영업인이 고객을 만나러 갔더니 반갑게 맞이해준다. 첫 번째 요소인 만남이 가능했어요. 보장자산에 대한 필요성을 충분히 느끼고 있다. 두 번째 조건인 상품에 대한 니즈가 충만해요. 술이나 담배도 안 하고 아주 건강하다. 구매 자격에도 적합해요. 그래서 보험가입을 권유하니 고객이 저는 실업자라서 돈이 없습니다 라고 말한다. 이런 경우라면은 당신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아무리 유능한 영업인이라도 지불 능력이 없는 고객 앞에서는 어쩔 도리가 없다. 그렇잖아요. 지불 능력이 없는데 내가 보험료를 대신 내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 사례를 현실적으로 정리해보자. 이 세상에 처음부터 문을 활짝 열어놓고 영업인을 기다리는 고객이 있을까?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라. 당신은 생판 모르는 영업인을 환대한 적이 있는가? 만약 그런 사람을 만난다면 오히려 영업인이 의심을 품어봐야 한다. 대부분의 고객은 영업인에 대해 부담감이나 거부감을 가지고 있다. 안 만나려고 하는 것이 정상이다. 하지만 영업인은 수단과 방법을 찾아서 고객에게 다가가야 한다. 마음만 먹으면 우연을 가장한 필연으로라도 얼마든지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내가 이 가망 고객을 나의 고객으로 만들고 싶다라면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라도 내가 마음먹으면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공격적으로 적극적으로 먼저 다가가면은 충분히 만날 수 있는 거예요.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니즈도 마찬가지다. 처음부터 상품에 대한 니즈를 가진 고객은 거의 없다. 특히 보험 상품의 니즈는 자발적인 니즈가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 내재되어 있는 비자발적인 니즈다. 쌀이나 물을 사는 것은 자발적인 니즈지만 보험은 당장 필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니즈를 환기시키는 작업이 필요하다. 고객의 마음속에 잠재되어 있는 노후의 경제적인 안정에 대한 욕구, 불의의 사고나 질병에 대한 불안감을 현실화시켜야 한다. 논리적인 자료도 제시하고 감성적인 화법도 구사해서 니즈를 만들어내야 한다. 이도 저도 아니라면 당신같이 끈질긴 사람은 처음 봤어. 내가 졌어. 계약합시다. 라고 말하면 이것도 일종의 니즈다. 왜? 사람을 사는 거기 때문에. 고객이 영업인의 끈질긴 근성을 샀기 때문이다. 즉 니즈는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영업인이 만들어가는 것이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판매하는 대부분의 상품은 자발적인 니즈를 가진 상품이 아니에요. 자발적인 니즈를 가진 상품이라면 영업이라는 직업 자체가 생기지도 않았을 거예요. 잠재되어 있는 고객의 니즈를 끄집어내는 작업을 영업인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것을 하는 게 영업인의 역할이에요. 또한 상품의 특성상 성별이나 나이, 직업, 건강 등에 따라 구매 자격이 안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이것도 경제력과 니즈만 있다면 조건을 변형시켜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다. 계약자를 가족 명의로 해서 가입하거나 타인을 위해서 대신 구입할 수도 있다. 손자를 위해 금융상품에 가입할 수도 있고 아내를 위해 화장품을 구입할 수도 있는 것이다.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딱 하나, 지불 능력이다. 이것은 영업인의 노력으로 해결이 절대 불가능하다. 나머지 조건은 노력에 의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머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 영업인은 지불 능력만 해결되면은 나머지 세 가지 조건은 내 노력에 의해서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영업인이 무엇을 하는 사람이냐? 영업인은 지불 능력이 있는 잠재 고객을 발굴해서 나머지 세 가지 조건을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사람이다. 그래서 영업인의 활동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라면은 영업인은 흐르는 돈을 잡으러 가는 사람이에요. 오늘도 눈을 크게 뜨고 흐르는 돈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